독재자 전두환 씨! 명백한 언론 탄압 아닙니까, 사장님? 명백한 언론 탄압 아니냐고요? MBC 이상호 기자입니다. 국정원 직원 같은데 나와서 당당하게 국민들한테 밝히세요. 2013년 5월 27일 월요일, 2013년 7월 1일, 2013년 8월 27일, 2013년 10월 17일, 2013년 11월 4일 월요일. 고발뉴스 천막에 <laughs> 이렇게 이재민들이 잠깐 들어와 계신데 3만 3천 명 정도.
바로 우리에게 진실을 전달해주는 이상호 기자, 바로 인간 난로 이상호가 지금 쓰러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고발뉴스를 멈출 수 없습니다. 3분 직설 또한 멈출 수 없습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동료들은 계속해서 이 마이크와 마이크 그리고 카메라와 카메라를 이어받으면서 계속해서 방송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다른 분에게 마이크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3년 12월 17일 화요일 뉴스독립군 데일리 고발뉴스입니다. 고려대에서 시작한 안녕들 하십니까? 이 대자보 열풍이 전국 대학가로 번지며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고대에 붙은 한 어머니의 소자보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82학번 너희들의 엄마라고 소개한 글을 잠깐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분은 인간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세상을 물려주고 싶었는데 부끄럽게도 성적과 돈에 굴종하는 법을 가르쳤다. 미안하다. 이제 너의 목소리에 박수를 보낸다. 라며 대자보 릴레이에 함께 참여해 주셨습니다. 어머니의 마음으로 국민을 섬기겠다던 박근혜 대통령. 응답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국민만 바라보고 가는 뉴스독립군 고발뉴스, 오늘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지난 시간보다 4분 늘었네요. 감사합니다. 모두 5,692분의 고발뉴스 정기구독 후원자 제공입니다. 오늘 하루 안녕들 하셨습니까? 이 뉴스는 꼭 보시라고 저희가 발로 뛰어 모은 오늘의 고발뉴스입니다. 국정원 부정선거와 관련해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본물을 이루고 있는데요. 천주교 정의구현사제단에 이어 기독교 장로회 소속 목사들과 신도들도 박근혜 퇴진과 이명박 구속을 촉구하며 거리 행진을 벌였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총회 총무죠. 배태진 목사는 요즘 국민들 안녕하시지 못한 게 박근혜 대통령 때문이라고 명토박았습니다.
내가 현직 대통령으로서 이 부분은 참으로 이렇게 잘못했다 하고 사과 성명을 했으면은 우리 국민들은 그런 일에 대해서 금방 용서하고 아마 어떤 지금과 같은 사태가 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자면 채동욱 검찰총장을 이렇게 제거해 나가는 과정이 너무 치졸하고 너무 졸렬하고, 야, 세상에 저런 그 야비한 정치를 하나, 정치 아닌 공작을 하듯이 저렇게 해나, 그런 걸 보고 너무 절망을 했습니다. 이렇게 부정을 저질렀으면은 저는 이제 물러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등학교에서도 그렇게 뭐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뭐 눈깔사탕 하나 사줬다고 해도 그거 지적하면 반장 사퇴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많은 부정을 행하였음에도 잘못했단 말 한마디 하지도 않고, 제도적으로 개선하겠다는 말도 하지도 않고, 그렇게 지적해서 그걸 엄정한 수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을 찍어가지고 내버리고, 이런 대통령은요, 반윤리적이고 정말 비윤리적이고 반윤리적이고, 이런 대통령을 우리 대한민국에 우리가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하는 게 심히 부끄럽습니다.
채동욱 검찰총장 개인정보 불법 유출 사건과 관련해 청와대 행정관뿐만 아니라 서초구청 국장도 검찰에 거짓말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행정관의 부탁을 받고 채모군의 가족관계 기록부 등을 열람한 뒤에 관련 내용을 전달했다는 서초구청 국장의 말이 허위라는 얘긴데요. 검찰은 이 사건의 핵심 인물인 이 두 사람이 거짓말을 하는 것은 자신들의 배후, 즉 윗선을 감추기 위한 목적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번에는 JTBC 뉴스가 국군사이버사령부 심리전단의 댓글 활동이 국방부 장관을 거쳐 청와대까지 보고됐다는 녹취록을 공개했는데요. 청와대 몸통설, 이것에 더욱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뭐 들어갑니다. 당연히. 망으로 들어갑니다. 시스템에 의해서 들어갑니다.
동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동조하고 있었던 것이고, 또 장관도 진짜 뭐 자기가 내용을 알도 모르고 동조하고 있었던 거 그런 식인 거죠. 그래서 야, 청와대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럼 그냥 가는 거겠죠. 뭐 어떻게 했어요.
이석채 전 KT 회장 후임으로 황창규 전 삼성전자 사장이 낙점돼 시민사회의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가뜩이나 이석채 씨의 재벌식 전횡과 노동 탄압이 비판을 받아왔는데 삼성 출신 황창규 후보자가 KT의 공공성을 더욱 악화시키는 건 아닌지 하는 걱정입니다. 더구나 황창규 후보, 새누리당 최경환 원내대표는 물론 김기춘 청와대 비서실장과 아주 친밀한 사이로 알려져 낙하산 인사라는 비판마저 일고 있습니다. 오늘 한겨레 신문이 정부와 코레일이 적자 노선 운영 포기에 대해 합의했다라고 보도하자 정부는 일단 사실이 아니라고 진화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그 자리에서 철도요금 인상 방안도 함께 논의됐다는 주장이어서 이래저래 철도 민영화와 공공성 악화 우려가 높습니다. 현직 철도기관사죠. 박흥수 사회공공연구소 객원연구위원이 오늘 고발뉴스 사실은 코너에서 철도 민영화에 따른 요금 인상과 안전 불안은 당연한 귀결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철도가 현재 갖고 있는 적자를 메꾸기 위하거나 아니면 다른 곳에 전가시키기 위해서는 그런 지방선에 대해서 매각을 하거나 아니면 요금 인상을 통해서 적자 상황을 개선시키겠다는 합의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요. 국토부는 이제까지 그런 일들이 이렇게 밝혀지면 항상 부인으로 일관해 왔어요. 이게 반복되는 형태죠. 그래서 지금도 그 매체의 보도대로 국토부와 코레일이 협의 과정에서 요금 인상안을 기획했다. 이렇게 보도되자마자 국토부는 그런 계획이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이런 방식은 끊임없이 반복되는 정부의 형태였습니다.
의료 민영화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고 이를 반대하는 아고라 이슈 청원 서명이 6만 5천 명을 돌파하는 등 전 국민적 관심사로 부상했는데요. 하지만 정부는 철도와 마찬가지로 이것도 민영화하려는 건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오늘 고발뉴스를 찾은 우석균 보건의료단체연합 정책실장은 의료 민영화, 한 발 더 나아가 의료 영리화가 맞다고 조목조목 지적했습니다.
오늘 조선일보에서 법도 모르면서 의료민영화라고 주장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상 잘 모르는 건 조선일보인데요.
이번 정부가 주장을 하는 것 특징 중에 하나는 민영화를 하면서 민영화가 아니다라고 자꾸 주장을 하는 건데요. 이 자기업이 영리병원화가 되면 그 돈을 모병원에게 대주기 때문에 영리병원화나 의료민영화와 상관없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 자기업이 돈을 버는 대상이 모 병원의 환자이기 때문에 환자의 의료비를 올림으로써 돈을 버는 것이기 때문에 의료비가 올라간다. 이것은 의료를 영리화하는 것이고 민영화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다라는 점, 이게 분명해져야 되고요. 또 하나는 재벌들하고 상관없다고 하는데요. 요번에 조치는 병원의 인수합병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사실상 체인형 병원이 가능해집니다. 병원 네트워크가 가능해지고 병원의 덩치가 굉장히 커지는 것이죠. 규모가 커지게 되면 그 병원을 건물을 임대해주고 의료기계를 임대해주고 리스해주고 이 건물 하나만 하더라도 그 규모는 굉장히 크거든요. 여기에 투자할 그런 자본이 과연 어디일 것이냐. 그렇다면은 이거는 재벌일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 오늘의 고발뉴스였습니다. 가장 핫한 뉴스 속으로 폭 빠져보는 고발리포트 시간입니다. 3년 연속 인터넷 포털 다음 선정 파워 블로거이자 대한민국 블로거 100인에 선정된 오주르디의 리포트입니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란다. 요즘 새누리당에게 딱 맞는 말이 아닐까 싶은데요. 야당과 시민사회의 부정선거 불복 선언이 이어지자 일일이 발언을 문제 삼으며 무척 예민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원조 막말 세력은 바로 새누리당이라는 통쾌한 직설, 그리고 이렇게 예민해진 배경 설명이 참 재밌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대선 불복 주장에 이어 박 대통령이 박정희 전철을 밟을 수 있다는 발언이 나오자 새누리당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 나무라고 방귀 낀 놈이 성내는 꼴입니다. 대선 개입 정황이 트위터에만 2200만 개. 광범위한 증거가 나와도 여기에는 말 한마디 없습니다. 오로지 야당이 입에 재갈을 물려 부정선거라는 말을 꺼내지 못하게 하려고 도끼를 품네요. 이정현 청와대 홍보수석은 분기탱천하는 목소리로 대통령 위해를 선동하는 발언이며 무서운 테러이고 언어살인이라고 빗대를 세웠습니다. 박 대통령은 정쟁을 부추기는 발언이라고 목청을 높였습니다. 18대 대선 불복의 원조는 새누리당입니다.
새누리당 공보단장이었던 이정현 수석은 문재인 후보가 당선되더라도 당선 무효투쟁을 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개표도 하기 전에 불복을 선언한 겁니다. 정작 막말이 달있는 새누리당 의원들입니다. 사상 첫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며 김대중 정부가 들어서자 당시 한나라당은 패배의 충격을 독설과 막말로 풀었습니다. 덩치는 크지만 생식 능력이 없는 노새처럼 정권 재창출 능력이 없는 불쌍한 잡종이라며 김대중 정권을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김 대통령은 정권 재창출에 성공하며 생식 능력을 입증했지요. 김 대통령을 독재자, 암적 존재라고 불렀고 노르웨이를 방문해 노벨 평화상 수상을 저지하겠다는 치기 어린 망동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집권 5년 동안 매일 막말로 난도질 당하는 언어살인에 시달렸습니다. 박근혜 대표는 노 전 대통령에게 종북딱지를 붙이며 나라를 무너뜨리는 파괴 정권이라고 몰아세웠습니다. 김무성 의원은 노무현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했고, 홍준표 의원은 노 전 대통령을 불법의 제왕이라고, 전여옥 의원은 인큐베이터에 있어야 할 미숙아라고 비난했습니다. 궁예의 말로 정신병자, 사이코, 개구리, 그놈의 노무현, 쪽팔려, 이 정도는 별거 아닙니다. 2004년 3월 한나라당 연천에 막말에 잔치가 벌어집니다. 한나라당 의원 24명이 출연한 연극에서 등장한 육두문자입니다. 개잡놈, 육실할 놈, 죽일 놈, 사내로 태어났으면 불알값을 해야지. 그때 그 자리에 박 대통령도 있었습니다. 송영선 의원이 그놈은 거시기 달고 다닐 자격도 없는 놈이라고 하자 박장대소를 합니다. 박 대통령이 공개석상에서 그렇게 퍼지게 웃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이런 욕을 먹으며 5년 버티다 임기를 마치고 홀가분하게 봉화로 내려갔지만 저들은 그분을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두 대통령은 막말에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비난도 표현의 자유의 일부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노 대통령은 야당의 재검표 요구에 한마디 토를 달지 않고 묵묵히 응했습니다. 벌떼처럼 들고 일어나 난리를 치는 새누리당과 박 대통령, 많이 불안한 모양입니다. 지난 대선이 부정선거였다는 증거입니다. 고발리포트 오주르디였습니다.
오주리디의 분석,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다양한 의견이 넘쳐나는 오픈 플랫폼을 지향하는 저희 고발뉴스는요, 보다 많은 파워블로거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블로거가 방송기자다. 모든 블로거가 국민 리포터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 데일리 고발뉴스의 문은 언제나 활짝 열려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경제 이야기를 정말 쉽게 가정주부의 눈높이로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선대인 소장의 엄마 경제 시간인데요. 삼성전자 착시 효과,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오늘 선대인 소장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는데요. 삼성을 빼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빈 깡통이라고 합니다. 재벌 독식 수출 위주에서 중소기업과 가계를 살리는 내수 위주로 전환해야 한다 라고 하는데요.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대인의 엄마경제 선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착시 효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기사가 났는데요. 삼성전자의 주가 비중이 18.6%에 이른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주식 한 종목만 종합주가지수에 차지하는 비중이 이 정도라는 건데요. 다른 나라, G7이라고 하는 이 미국, 영국, 일본, 독일 이런 이제 주요 국가들의 그 주식시장에서 1등하는 종목들의 평균 비중이 한 8%, 9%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삼성전자는 한 2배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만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다 보니까 주가 지수는 오르는데, 그리고 삼성전자 주식가는 오르는데 내 주가는 왜 떨어지지? 이런 개인 투자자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이건 거꾸로 이야기하면 한국 증시에서 차지하는 삼성전자의 비중이 너무 커져 있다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 전체 산업에서 이 삼성전자 이외의 그 산업과 삼성전자와의 격차가 그만큼 또 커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연구소가 1년 전쯤에 종합주가지수를, 삼성전자를 제외한 종합주가지수를 한번 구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그 당시와 지금의 이제 주가 수준이 비슷한데요. 지금 한 2000포인트 수준이라고 한다면 삼성전자를 제외한 주가지수를 구해보니까 한 400포인트 정도 낮은 1600포인트 정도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그만큼 지금 주식시장이 사실은 겉으로는 횡보세를 보이고 있지만 실제로는 하락세를 겪고 있는 거고요. 이게 사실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실감하고 있는, 체감하고 있는 그런 주가 지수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얼마 전에는 또 그 전체 주식 상장사들 가운데 삼성전자를 포함했을 경우와 삼성전자 하나를 제외했을 경우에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이런 추이를 이렇게 보여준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업이익과 순이익 가운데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각각 33.1% 또 40.9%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 상장된 전체 상장사들을 대상으로 할 때는 일정하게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삼성전자를 빼자 각각 3.5% 또 14.9% 오히려 감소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이런 모습은요, 우리가 외환위기 이후로 계속 재벌 독식 구조를 이렇게 강화해 왔는데요. 그 결과 이미 한계에 이르렀다는 걸 저는 보여주는 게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재벌 독식 구조를 계속 강화해서 재벌 그룹 안에서도 4대 재벌 그룹, 또 4대 재벌 그룹 안에서도 삼성그룹, 또 삼성그룹 안에서도 삼성전자, 또 삼성전자 안에서도 이제는 휴대폰 판매, 즉 스마트폰 판매에 목을 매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체 한국 경제의 구도를 보면 삼성전자 스마트폰 이걸 꼭지점으로 해서 전체 한국 경제가 이렇게 위태롭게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서 있는 듯한 그런 위태로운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성전자 스마트폰 시장, 스마트폰이 더 이상 잘 나가지 못하고 삼성전자가 꼬꾸라지고 삼성그룹이 꼬꾸라진다면 한국 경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기득권 논란에서는 오히려 이럴수록 재벌 그룹들한테 더 퍼주자, 환율 더 떠받쳐주자, 세금 더 깎아주자, 또 재정 지원 더 해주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게 올바른 해법일까요? 그렇게 해서 삼성전자는 승승장구해왔지만 지금 일반 가계들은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심각한 내수 침체에 시달려왔습니다. 민생경제는 계속 가라앉고 있습니다. 더 이상 지속할 수 없습니다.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재벌들한테 이렇게 퍼줘온 결과 오히려 내수는 가라앉고 서민경제는 무너졌습니다. 오히려 이제는 이 재벌 독식 구조를 이제는 좀 해소하고 대다수 일반 가계들이 좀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경제를 구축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견기업들이 살아나도록 하고 중소기업들이 살아나도록 하고 또 무너져 있는 이 골목시장이 좀 살아나서 이 일반 서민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경제를 구축해야 됩니다. 또 지나치게 수출 일변도의 경제를 좀 해소해서요. 그 대다수 서민들이 먹고 살아가는 이 내수를 좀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봅니다. 이번 주 선대인의 엄마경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는 노래로 클로징을 꾸며드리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둥기천사님께서 보내주신 자작곡을 틀어드립니다. 희망버스를 타고 한진중공업에 다녀온 후에 만든 노래라고 하는데요. 고통받는 노동자들인 소금꽃나무들에게 희망을 주고 함께해준 시민들에게 감사를 돌리기 위한 노래라고 합니다. 보내주시는 노래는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뉴스 말미에 소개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소금 꽃나무 함께 들으시면서 뉴스독립군 고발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거친 바람 불어와 자꾸 여린 나의 몸을 흔들어 상처내어도 짙은 어둠 속에서 홀로 지샌 많은 밤에 내 영혼 지쳐만 가도 내가 바라는 아주 작은 소망 하나, 나의 작은 꽃 하나를 피우는 것. 나의 목숨이 결국 다 한다고 해도 나의 꽃을 피우고야 말 테야. 하늘아, 너는 내 맘을 알고 있잖아. 하얀 꽃으로 날 가득 채워주렴. 눈물 많은 세상에서 나의 꽃잎에 희망 담아 뿌릴 수 있게. 내 머리를 비추는 한낮의 저 태양은 뜨겁게 나를 달구고 타는 듯한 목마름 익숙해진 허기짐은 오늘도 변함없지만 내가 바라는 아주 작은 소망 하나, 나의 작은 꽃 하나를 피우는 것.
나의 목숨이 결국 다한다고 해도 나의 꽃을 피우고야 말 테야. 하늘아, 너는 내 맘을 알고 있잖아. 하얀 꽃으로 날 가득 채워주렴. 눈물 많은 세상에서 나의 꽃잎에 희망 담아 뿌릴 수 있게, 사랑 담아 전할 수 있게. 하늘아, 너는 내 맘을 알고 있잖아. 하얀 꽃으로 날 가득 채워주렴. 눈물 많은 세상에서 나의 꽃잎에 희망 담아 뿌릴 수 있게. 하늘아, 너는 내 맘을 알고 있잖아. 하얀 꽃으로 날 가득 채워주렴. 눈물 많은 세상에 나의 꽃잎에 모든 희망을 담아 모든 사랑을 담아 멀리 멀리 퍼질 수 있게.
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은 네가
그 MBC 본사에 계셨을 때는 이 장비 때문에 이렇게 속 썩이실 일이 없었겠죠. 위원장한테 전화를 받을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수사에 혹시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10년 전에 이제 고발뉴스닷컴, 이상호 기자의 고발뉴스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만들면서 그때 사실 어렸을 때 소년병 기자 생활 할 때부터 너무 많은 사람을 내가 구속시켰거든요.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이 다치는 걸 봤고, 근데 내가 도대체 이 기자직을 왜 하는 건지 되게 회의가 될 때가 많았어요. 근데 그래서 내가 그 홈페이지에도 담아놓은 얘기지만 내 고민의 산물이에요. 그러니까 고발은 사람에 대한 증오가 아니라 사회에 대한 사랑이다.
명백한 언론 탄압 아니냐고요?